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보아요. 오늘은 여기 보이는 태경 월드컵 태경TV 월드컵 쁘허의 남자! 요! <laughs> 자, 오늘 제 남자친구 월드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작해주신 분은 저희 매니저 성검성검님이 제작해주셨습니다. 그러면 한번 즐겁게 <laughs> 월드컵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<laughs> 당연히 사심 가득, 아주 사심 가득! <laughs> 그럼 해보도록 하죠. 일단은 여기! 아하! 만들 때마다 눈에 눈물이 웨딩 사진 태경. <laughs> 아쿠마 태경. 일단은 이 사진은 이쁘긴 하거든요? 이쁜데 제 월드컵 했었을 땐 1등을 차지했기 때문에 예! <laughs> 탈락하도록 시킬게요. 이거는 제 월드컵에서 제가 1등으로 뽑았기 때문에 이거는 제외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 클릭! 밑에 몸을 맡겨라 태경. <laughs> 누군가에 의해 납치당한 누군가라니! 이거 내가 이렇게 옆에 이렇게 끼고 있는 건데 진짜 어이가 없다. 누가 우리 태경이 잘생겼다. <laughs> 잘생겼다. 쓰담쓰담. <laughs> 네. 아! 우와! 무대에서 태경? 어깨 담글. <laughs> 아, 이 사진이 진짜 잘 나왔어요. 무대 위에서 찍은 사진 태경 이거 진짜 오래된 사진인데, 잘생겼어. 내 남친. <laughs> 여기! 좋아. 오. 아, 진짜! 성검님! 왜 이상한 사진 계속 들고 오는 거야? 와! 한 곳으로 몰린 태경? 구글 유튜브 태경? 이거 완전 옛날 이미지였어요. 태경의 캐릭터 사람으로 그리기 전. 사람 캐릭터가 완전 정해지기 전? 이거 완전 이거 추억이다 진짜. 여기 클릭! 아니 왜 계속 이상한 썸네일의 이미지 가져오냐고! 성검님! <laughs> 유튜브 태경. 아! <laughs> 당연히 이쪽이지. <laughs> 당연히 이쪽이지. <laughs> 아!
아, 잘생겼어. <laughs> 훈훈한 미소 태경. 한 명을 밀면 자리에 넘어진다. 밀어주세요, 태경. 성검님, 저희 뿌동무 통화방에 진실의 방 생긴 거 아시죠? 진실의 방 생기신 거 잘 알고 계신 거죠? 그쵸? 아무튼 훈훈한 미소 태경 선택! 어이? 아기 태경, 모찌모찌 태경, 모찌모찌 태경, 패딩 입은 태경, 동공지진. <laughs> 아, 진짜 뭐냐고! 나는 짠 요쪽 패딩 입은 태경. 아! 입틀막 태경. 말을 잇지 못하는 입을 틀어막은 태경. 이건 제가 만든 거죠? 개구리 태경. 잘생겼어. <laughs> 쓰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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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담. 개구리 태경. 뭔가 내가 그렸죠. 너무 잘 그렸다. <laughs> 당연히 귀족 태경이지. <laughs> 둘 다 너무 좋은데 어떡하지? 둘 다 너무 좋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? 선택하면 된다고? 아, 그 선택이 지금 어려워서 이 난리 치는 거잖아요. 그래도 그림보다는 실제 태경이가 더 좋아요. 좋아! 사장님 태경. 훅훅 사랑해요 형님 실수 태경. 성검님 태경이 탐내지 말아라 진짜. 내 주먹으로 진짜. 히히. <laughs> 이쪽은 뽀의 손가락을 물려오는 태경. 아, 이거 완전 옛날 사진이네요. <laughs> 둘이 연애 초대예요 거의. 약간 약반 추천 게임 썸네일인데. <laughs> 앙 태경 뭐야, 제목 왜 그래? 어? <laughs> 응. 뻐를 지키려는 태경 사실 밀어버린 거야. 야, 성검 나와. 성검님 나와. 당장 나와. 당장 나오라고! 밀어버린 거라고. 아니거든.
당장 나와! <laughs> 그래, 완전 완전 지키려고 하는 표정이잖아. 미래를 보지 못한 태경. 이거는 태경이만 귀엽고 뒤에 있는 애는 아니야. 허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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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이. <laughs> 이쪽 이쪽 이쪽. 아! 아! 그림도 너무 치명적이다. <laughs> 아, 나 잠깐만, 머리가 너무 아파 지금. 아, 머리가 너무 아파 지금. 너무 좋아서 머리가 너무 아파. 아! 전 선택을 못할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렇게 포기하겠습니다. 수고하세요. 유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아니야, 이대로 끝나면 트수들도 싫어할 수 있어. 유튜브 시청자분들도 싫어할 수 있어. 안 돼. 선택해야 돼. <laughs> 지그시 쳐다보는 태경? 이거 같이 보라카이 여행 갔을 때잖아? 아, 이때가 상황 설명을 해드릴게요. 제가 저기 여기 백사장 있는 쪽 여기까지 가가지고 태경이가 사진 찍어주겠다고 누나도 가서 서 있으라 그래가지고 저를 찍어줬어요. 그리고서는 막 발에 모래 들어갔어 하고 막 이렇게 걸어 들어오는데 태경이가 찍고 있었던 게, 솔빈이나 다른 친구가 찍어주고 있었어. 그래서 그게 절묘하게 캡처가 돼서 극한 직업 태경이라고 사진이 <laughs> 절대 절대 저런 포즈로 사진 찍지 않았어요, 여러분들. 아니에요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하지만 진짜 둘이서 찍은 사진이 몇 없기 때문에 저는 이쪽을 클릭하도록 할게요. 후후, 그것은 제 잔상입니다, 태경. 조강민한 태경. 아, 둘 다 너무 좋다. 완전 애기애기 했을 때잖아. 어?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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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어? 갑자기 내 뒷모습을 봐봐. <laughs> 아까보다 키가 좀 큰 것 같기는 한데 계속 진행하도록 할게요, 여러분들. 조강민은 태경. <laughs> 아, 진짜! <laughs> 이 사진 진짜. 아이, 뭐냐고요! 당근으로 사람 찔러본 적 있냐, 태경? 라면 먹고 자, 태경. <laughs> 이쪽은 머더 이미지, 이거는 태경이가 웃긴 사진 찍었던 사진인데, 아, 근데 둘 다 좋은데 태경이라면 뭐든 좋아. 어떻든 간에. 난 이쪽? <laughs> 따보 <laughs> 따보. <laughs> 하정우 태경, 따봉 태경. 이거 뭔가 <laughs> <laughs> 너무 엽사된 사진을 올려놓으신 거 아니에요? 하정우 태경, 도찰 태경, 내 심장이 너를 향해 뛰고 있어. Can you feel my heartbeat 태경. 진짜 제목을 진짜 heartbeat. <laughs> 오케이. 아 진짜. 아 진짜 진짜. 나 여기 비즈니스맨 태경. 어떡하냐. 너무 깡깡 쳐서 망가졌어. 야, 망가졌어. 기다려봐요. 어떻게 해야 되지? 아 진짜 어떡해요? 아, 너무 어려워요. 여러분들은 1번이라고요? 근데 진짜 1번 사진이 진짜 잘 나오기는 했어. 여러분, 진짜 가운데 클릭하려요. 진짜 둘 다 너무 좋아요. 결국에 똑같은 태경이므로 가운데 클릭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! <laughs> 아, 너무 괴로워요. 아, 근데 이 사진도 진짜 잘 나왔다. 난 더 이상 여기 있을 수 없어. 어떡해. 어떻게 해야 돼? 선택할 수 없어. 어떡하지? 어떻게 해야 되지? <laughs> 그래, 결국에는 이미지야. 이미지였다고. 비즈니스맨 태경. 진짜 이쪽에 있는 거는 진짜 제목이 <laughs> <laughs> 비즈니스맨 태경. 와! 진짜 대박! 끄! 셀카 장인. 아, 나 분열할 것 같아. <laughs> 나 지금 컴퓨터 세계에 튕겨져 나가서 지금 현실로 돌아오기 직전이거든? 아, 맞아. 좀만 더, 좀만 더 참아. 뭐야, 넌 할 수 있어. 아, 둘 다 너무 잘생겼어.
아무리 봐도 저 모습은 얀데레가 아닌 이상 4년간 사귄 커플에서 나올 수 있는 모습이 아니다.
아니야, 왜? 나올 수 있어. 태경이 나와. <laughs> 난 태경이 나와. <laughs> 태경아. 태경아. 나 선택하기 너무 힘들었어.
자, 랭킹 한번 보도록 할게요. <laughs> 아이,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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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꼭 결혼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그치? 너도 생각하지? 만화부야? 저희 꼭 결혼하겠습니다. 1등 웨딩 사진, 2등 기습뽀뽀, 3등 여자가 된 태경, 4등 유튜브 태경, 5등 고양이 태경, 6등 비즈니스맨 태경. 이거 제가 선택한 사진인데 6등에 존재하네요. 아무튼 오늘 영상이 좋으셨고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저는 오늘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그럼 모두 안녕! <laughs>